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훌륭합니다.
바위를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내가 돌아왔다.
광물이 모자라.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말해.
여기까지 왔군. 곧 자원이 될 테니까.
모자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대담하게.
베스핀 가스가 없어.
뭐지? 빨리 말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대담하게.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무엇으로 에너지가 모자라.
말해봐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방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여기까지.
이제 세 구역밖에 안 남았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변이 완료.
뭐지? 빨리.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단지가 필요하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뭐지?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어서 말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에겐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우리에겐 나중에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말해봐라. 시작.
에너지가 모자라. 우리 기지가 위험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있어.
난 계속 찾아다니겠어.
에너지가 모자라.
하고 싶은 말이라.
동맹이 준비됐습니다, 여왕님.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에너지가 더 필요해. 자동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아직 폭발시킬 구역이 두 개 더 남았습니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싸움이 시작된다. 어서 말해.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기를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있잖아. 동맹 기지가 위험해. 기지를 공격 중이야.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여기까지 것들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이 전투 그건 안 돼. 에너지가 모자라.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에너지가 모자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에너지.
말해봐라.
광물이 부족해 하고 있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뭐? 어서 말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어서 말해.
적과 교전 중이야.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공격받고 에너지가 더 필요해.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뭐지? 빨리 말해. 말해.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필요해.
보너스 목표 완료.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난 군단.
에너지가 더 필요해. 시장 켜놓은 거야?
난 하고 싶은 여왕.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말해봐라. 나는 군단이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한 구역만 더 처리하면 끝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어서 말해. 말해봐라.
에너지가 필요해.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난
더
자원이 보상 필요했다.
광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에너지가 더 필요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몬의 병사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이걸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끝났군.